네, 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영업사원입니다. 네, 오늘은 좀 짧게 주택가 주차 꿀팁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. 주택가에 사시면서 차를 샀는데 아니면은 차를 살려고 하는데 주차할 데가 마땅치가 않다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요. 저도 같은 고민을 몇 년 전에 했었고 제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했는지 최대한 짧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주변 부동산을 돌아다니면서 월주차 이용 가능한 곳이 있는지 물어봤어요. 이렇게 물어보러 다니실 때는 작은 음료수라도 하나 사들고 가시는 게 좋고요. 없다고 해도 연락처를 남기고 오는 게 좋아요. 나중에 연락이 올 수가 있으니까요. 그리고 운 좋게 월주차를 구했다면은 반드시 그 부동산에 다시 가셔가지고 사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나중에 또 뭐 부탁을 한다거나 할 수 있으니까요. 보통 사례하실 때는 과일 한 박스 정도 갖다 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이제 구했을 때 그 주택가 원룸 건물, 다세대 주택 이런 데에다가 보통 이제 남는 주차 자리를 구할 수 있었는데 보통 비용이 월 칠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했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런 뭐 주택가 쪽에 자리가 없다면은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게 주변에 기계식 주차장이 있는 건물이라거나 아니면은 아예 전문 유료 주차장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도 가서 물어보시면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기계식 주차장 같은 경우는 경비 아저씨한테 물어보시면은 아실 수 있을 거고, 노상 유료 주차장은 돈 받으시는 분에게 물어보면은 됩니다. 비용은 보통 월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주차하기 좋은 자리란 과연 어떤 자리일까요? 일단 첫 번째로 이중주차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이중주차라는 게 내 차 앞을 다른 차가 가로막을 수가 있다는 의미거든요. 그래서 이중주차가 되는 자리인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되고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내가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는 경우가 많아서 굉장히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기계식보다는 노상주차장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은 기계식 같은 경우는 차를 빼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먼저 온 사람이 있을 경우에는 정말 긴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. 거의 뭐 오 분 이상, 길게는 십 분 가까이도 기다리는 경우가 있어서 일 분 일 초가 급한데 굉장히 <laughs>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눈비를 맞지 않는다는 점에서는 기계식 주차장이 차 관리할 때 조금 더 편한 점은 있긴 합니다. 자, 요약해보면은 주택가에서 주차자리 구할 때는 집 주변 부동산을 돌아다니면서 물어보시고, 가능하면은 기계식보다는 노상 주차장이 나아요. 왜냐면 내가 차를 뺄 수 있을 때 언제든지 뺄 수 있으니까요. 물론 이중주차 자리는 피하셔야겠죠. 그 다음에 비용 같은 경우는 주택가가 보통 월 칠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, 그 다음에 기계식 주차장은 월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, 그 다음에 일반 유료 주차장은 보통 월 십오만 원 이상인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이상 제 경험을 토대로 주택가에서 어떻게 주차 자리를 구할 수 있을지 알려드렸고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노래하는 영업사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